재오개, 지우개가 아니고 재오개,
재오개, 재오개,
재오개.
비포장이야.
오늘 비포장 비포장.
비포장. 어허.
일단 놓고 살살 가자.
너무 살살 가다 여기 미끄러져.
앞장 꺾어야 된다 이게.
어우.
어, 거기 그거 올라 그래. 설계시켜.
천천히 가자.
여기도 일단 났어?
일단
완전히
어. 아이고.
되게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아, 이번에 비가 와가지고 아주 더러워졌네.
아이고. 아이고.
유라시아 가면 이런 길이 있는 거야.
아, 무서운데. 아이고.
근데 이런 길이 아니라
응, 응, 응,
뚫린 길. 아직 인프라가 도로를 깔 만큼
응,
근데 우리가 많이 깔릴 수도 있어. 공사 중이래.
응. 깔아놔야 되는데.
아마 갔다가 우리가 보고 싶어서 금방 올지도 몰라.
<laughs>
네, 여기 차들 많이 가네.
차.
어우, 씨발, 일단 정상에서 세울 데 있으면
쉬었다 갑시다.
정미 씨는 진짜 대단해.
대단해, 대단해. 난 지금 쫄았는데.
소음기 없어.
응,
아우, 입이
응. 커피 있어.
나도 물 마시고 싶어.
저 앞쪽에서 오는 차는 걱정을 안 해도 되네. 얘네들이 다 그냥 커버해주니까.
아,
아, 또 그런 게 있네.
그런 게 있네, 장점이. 그럼.
아이고. 이러고 산을 넘나 봐.
네, 이게 산을 넘는 거야.
어,
넘어서 계속 운동하는 거야? 시내 안 들어가려고?
이거 시내 피하려고 이렇게 온 거야.
와,
그랬더니 더 험난하네.
엄청 험난한데요.
나간다 진짜.
안 그렇지, 잘 끌고 와. 얘가 못하네.
저 앞에 다마스가
저 앞에 다마스가 대단한 놈이다.
어,
어메, 넘었어, 넘었어.
빵월.
방울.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여기부터 실미면이래.
여기부터 실미면이래.
아, 살미면.
여기 세우자 그랬어. 아니야?
그러게. 그냥 가요. 여기 딱 쉬기 좋네.
실면.
살미면.
다행이면.
어이,
음.
자기야, 자기야.
야, 그냥 여기서 세워.
야, 그냥 여기서 세워.
저것들 내려보낸 다음에
저것들 내려보낸 다음에 가.
어,
세워.
그냥 세워. 그래?
예,
어. 알았어. 어차피 차도 안 올 것 같으니까.
어차피 차도 안 올 것 같으니까.
어.
알았어.
아, 딱 여기서 섰네.
좀 쉬어야 돼.
아, 쉬어야 돼. 나 쫄았어, 쫄았어. 항상, 항상. 비도 오고.
또 물 만났어.
꽃들은 예쁘네.
내려오고 계십니까?
네, 바로 가요.
네.
바로 보여.
길 좋아, 길 좋아. 이제 포장 나왔어.
와우.
야, 너는 어떻게 지도 보고 포장인지 아닌지를 알아?
와우.
눈에 보이는 거잖아, 지금.
보이는 거지.
<laughs>
또 비포장이야?
또 비포장이네, 저 아래는.
어메.
어메. 여기만 포장해.
맛배기네, 맛배기.
응.
어메, 포장 됐어.
<laughs>
고기만이야, 고기만.
밑에 다 비포장이야.
어메, 또 비포장 됐으네.
포장, <laughs> 비포장, 포장, 비포장.
오, 맛배기.
아,
이 꺾이는 데만 포장을 해놨네.
아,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그 차가 밀리니까.
아,
어메, 애들이 아주 머리는 썼네, 자식들이. 어메, 아니, 씨, 이럴 것 같으면 다 해놓으면 되지, 씨.
아니,
<laughs>
예상이 없지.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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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커브길만 딱 이렇게 해놨어.
아,
야, 그래도 커브라도 해놓은 게 얼마나 고맙냐.
저.
<laughs>
감사하면서 살자, 우리.
아이고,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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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차 빵꾸 나겠다, 이씨.
<laughs>
빵꾸는 안 나.
어메, 사과가 아주 튼실하네, 튼실해.
아, 사과 먹고 싶다.
아이고. 잘 자랐다, 사과.
가을에 보자.
응.
가을에 또 올겨?
<laughs>
또 와요. 사과 먹으러.
어메. 자, 이제 어떻게 이제, 아, 요렇게 포장을 하는데. <laughs>
<laughs> 겁없는 열화 대단해.
겁없는 여라.
아, 도로다.
와, 도로 나왔다. 내 총알탄 가지고 이래진 것이.
어,
도로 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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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살았어.
아, 대단한 할리퀸이야.
아, 할리퀸.
가보세!
<laughs>
가보세.
어디든 가보세.
자,
아이고.
야, 우리 잘 졌어, 이름.
가보세.
<laughs>